근데 왜 걷는데 이러고 다녀? 어머나. <laughs> 아, 설마 통과하면 이런 컷신들이 나오는 건가? <laughs> 어우, 숭하다, 숭해.
겨드랑이 천박해서 좋네.
살짝 좀 두렵긴 한데, 에, 설마 뭔가 나오겠어요? 자, 무슨 록맨이요?
하와와와와. 야!
<laughs> 아니, 다 여고생이네? 아, 얘네들보다 먼저 가야 돼.
어머, 비켜. 뭐 하는 거야? 저리 가.
<laughs> 야, 어딜 만져. <laughs> 아이씨, 꼴등했어.
애교 멈춰.
하와와와. 나도 오늘만큼은 젊고 탱탱한 소녀인 것이에요.
이런 느낌? 아야야야, 다 벌써 앞으로 갔나봐. 난 이쪽으로 갈래. 가운데. 좋아, 좋아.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아, 이거 밀고서 이렇게 지나가면 된다.
나이스.
너네 왜 안 움직여? 야, 너네 왜 안 움직여? 이제부터 갑자기 일을 안 하네, 얘네? 가야지. 밀자, 밀자, 밀자.
빨리 저렇게 꺼지는 것이에요.
어, 뭐야. 아, 움직인다, 움직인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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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먼저 가야 돼.
비켜.
어우, 야, 지금 잠깐만. 얘 보니까 대시를 하는데 록맨 마냥? 자, 록맨 마냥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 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야, 이건 무슨 경공법이야, 이거. 록맨 마냥 떨어져.
잠깐, 가자. 안 돼.
자, 이렇게 옆으로 꺾어서 밀자.
밀어버려. 밀어. 저리 가.
밀어볼게, 한번 밀어볼게. 절대 안 밀려. 야.
헤이 독한 년. 쟤네, 아, 힘들어. 나 안 움직일래.
그래서 이제 좀 처음엔 좀 하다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해, 이제.
연두님도 움직이는 거 안 좋아하던데 연두도 미소녀?
아이, 미소녀 시켜줘, 나도. <laughs> 2단계. 미소녀? 야, 아니, 야, 발판이 올라갔으면 내가 움직여야 돼. 가만히 있으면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날 두고 가요, 발판이. 같이 움직여줘야 돼, 이렇게. <laughs> 야! 아니, 게임이 어려워! 그래도 이거 다 깨면은 뭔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그 컷신 같은 게 있었거든? 됐어, 됐어, 됐어. 왔어, 왔어.
클리어.
왜 이렇게 뛰는 게 관광버스 아줌마지?
야, 그래도 깼다. 야, 좋아요. 어? 이제 얘네들이랑 싸우나? 이제 움직인다, 이제 움직인다.
자,
저 친구. 저 여고생 앞질러야 돼. 뭐야, 이씨. 잠깐만. <laughs> 공 맞고 훅 갔어. 안 돼. 나 또 꼴찌야. 아니, 근데 이 게임이 꼴찌여도 1등이라고 뜬다. 아니, 꼴찌인데도 그냥 클리어라고 떠갖고 살짝 불편함. 아무도 안 해서 1등인 거 아니냐고? 너네도 들어오든가 그러면은, 어? 나 옛날에 폴가이즈 1등 했던 사람 몇 시간 만에 1등 했더라 그때? 너무 힘들었는데. 상금도 많이 걸리고 그랬다고, 어? 아유, 좋아. 지금 달려. 오케이. 걷는 게 빠를까? 이렇게 날려가는 게 빠를까? <laughs> 코치가 좀 이상한데. 오케이, 됐어. Clear, clear. Nice. 갤러리 업데이트. 자, 여기서?
<laughs> 아, 클리어하면 이런 쩌는 모션에, 아, 이런 일러스트를 얻을 수 있구나. 클리어하면은. <laughs> 오, 아, 갓겜이네, 이거. 야, 이거를 인게임에 좀 담았어야지. 이거 어디 가고, <laughs> 어? 클리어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소지품 같은 거래요. 자. 맞아. 물 그래픽이 아주, 실사 같아, 실사 같아. 4개 더 얻으러 가봅시다.
게임은 똥게임인데 그 외는 갓겜 맞네요.
왠지 부차적인 게 더 중요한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잘한다, 잘한다. 좋았어.
자, 하와와왕.
<laughs> 난 애들 포즈들이 너무 웃겨, 저거. 다 팬티만 입고 저거 속, 어?
하와와왕.
오지도 못하는 멍청. 아이고, 잠깐만. 안 돼! 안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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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아, 밀지 마, 이년아!
저 검은 머리 아주 악독한 년이에요. 이러고 죽을 뻔했잖아, 지금. 게임 빡세다. 여자애들 기싸움이 아주 그냥. <laughs> 요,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지나가야 돼. 졸라 어려워 보임. 이런 데는 오히려 가운데가 더 위험하고요. 옆을 보면서 지나가면 됨. 개꿀팁이. 아! 아직 다 안 끝났어. 텔 가야 돼. 또 텔포? 뭐요? 맵이 되게 꼬여있는데? 일단 저기로? 아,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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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짧어, 짧어, 짧어. 오, 됐다, 됐다. 자, 이렇게 가고. 나름 그래도 공을 썼어요, 이 게임. 어? 일러스트에 아주 공을 들였다니까? 여기도!
하와와왕!
견뎌야 되는 것이에요. <laughs> 견뎌! 일어나! 여고생! <laughs> 아, 열심히 발끝으로 잘 버텼는데.
야겜인 줄 알고 왔다가 급히 후퇴합니다. 전군 후퇴하라.
아이고, 있긴 있어. 아까. 이걸 깨야지 일러스트가 나와요. <laughs> 이걸 깨야 돼, 문제는. 참아야 되느리라. 견뎌야 되느리라.
도대체 이런 똥겜은 어디서 찾는 건가요?
어디서 찾냐고요?
제가 모르는 똥겜 피아라도 있나요?
네, 당신 모르는 똥겜피아는 스팀에 널려 있어요. 집중해. 이번에 깨는 거야. 그래, 여고생의 힘을 보여줘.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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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게 관성 그딴 거 없어. 중력이 약간 좀 이상하게 돼 있어요. <laughs>
20.
됐어. 오케이. 어우씨, 이제 슬슬 난이도가 너무 빡세지고 있어, 진짜. 너무너무, 너무 어려워지는데? 야, 또 새로운 일러스트가 업데이트 됐어. 이거 봐야지. 중대사. 돌핀. 야. <laughs> 오, 좋네요. 야, 씨.
지금 와서 그러는데 이거 뭐하는 게임. Alt F4 천박한 버전임.
천박한 버전이라니요. 자, 아, 이제 시간 제한. 아, 시간이 많지 않아요. 그 전에 33초 안에 클리어. 오, 이게 점점 어려워지는구나. 자, 아니, <laughs> 야, 이거 아니지. 뭐하니? 야, 가로, 세로, <laughs> 가로.
<laughs> 아니, 갑자기 speedrun 게임이 됐어, 게임이. 어? 9초, 8초, 7초! 야, 폰트 커졌다, 폰트 커졌어. 나이스, 나이스. 자, 11초. 아, 잠깐. 제발. 아니, 속도라도 좀 빠르게 해주든가. 아! 아이, 씨발. 아, 욕하면 안 돼. 욕하지 말고. 아니, 잠깐만. 야, 이씨. 아니, 여기서 몇 번을 지금 죽는 거야. 자, 8, 7, 6, 5, 4, 3, 야, 2. 어우, 아, 너무 힘들다, 얘들아. 게임이 좀 이상한 게, 아니, 원래 발판이 있으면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발판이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 게임은 발판에 타면 내가 발판 위에서 움직여야 돼. 마치 런닝머신 마냥. <laughs> 안 돼, 안 돼. 떨어진다, 떨어진다. 살기 위해서 지금 달리다가 멈추질 않아, 애가.
이 갓겜에 딱 아쉬운 게 있다면 실패 횟수가 표시 안 된다는 거. 지금쯤 실패 횟수 500 넘었을 텐데.
아, 그래? <laughs> 그런 건 아니지. 네. 살짝, 살짝. 아, 얘네가 나 민다, 야. 봉이 나 밀어. 아, 제발 무섭게. 저 인피면구 계속 보여줄래요? 확대될 때마다 이 인피면구 보일 때마다 이게 시겁해. 별로 알고 싶. 아, 무서워. <laughs> 몇 번째야, 지금 몇 번째? 오, 다섯, 다섯. 자, 제발, 이번에 일러스트. 나왔다, 나왔다. 야, 메모드. 야. <laughs> 아, 좋네. 이 게임의 존재 의의, 이 일러스트를 보기 위해서, <laughs> 이 일러스트 보려고 하는 게임이다.
겨드랑이 천박해서 좋네.
아까 천박한 게임이냐고 물어보셨던 분이 아주, <laughs> 자, 여튼 일러스트 좀 더 해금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몇 개 안 남았네.